반갑습니다. 트럭직구입니다. 아이오닉5 자율주행 기능 버튼키 설명을 간단히 드리겠습니다. 요게 차로 유지 보조 기능입니다. 요걸 눌러서 차로를 유지할 수도 있고 또 끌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크루즈 컨트롤 키입니다. 요걸 눌러서 속도를 자율주행으로 맞출 수 있습니다. 그리고 요거는 내가 크루즈 컨트롤 버튼 키인데요. 요걸로 해가지고 자율주행을 해제할 수도 있고 다시 세팅할 수도 있습니다. 그리고 속도를 이렇게 꾹 길게 눌러주면 10km씩 올라가고 내려가고 할 수 있고, 짧게 이렇게 눌러주면 1km씩 올리고 내리고를 할 수 있고, 예. 그리고 요거는 차간거리, 앞차와의 차간거리를 길게 뭐 중간 짧게 이렇게 유지할 수 있는 차간거리를 유지하는 키입니다. 이 키들은 고속도로 주행보조일 때도 마찬가지 역할을 합니다. 이 시내 주행을 하다가 고속도로로 가게 되면 자동으로 HDA2 고속도로 자율주행 보조 기능으로 넘어가게 되는 겁니다.